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일단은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남겨줬던 피드백을 한번 살펴보고 이것을 중심으로 오늘 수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피드백을 전부 다 살펴보지는 못하고 오늘 할 거 지문에 대한 내용과 문제에 대한 내용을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. 뭐 밑에 나머지 사회 지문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시험에 대한 질문은 다음 시간에, 그러니까 학교 왔을 때 한번 확인을 하면은 되겠습니다. 일단 문제에 대한 질문인데 도표랑 그래프 관련 문제 지문이 폭주했습니다. 이거 말고도 되게 많았는데 컨트롤 C, 컨트롤 V 하다가 포기했어요. 너무 많아가지고. 해서 일단 십팔 번과 이십 번을 오늘 한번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얼마나 이십 번 문제가 싫었으면은 그래프 머리에 총 맞지 않은 이상 못 맞춤이라고까지 이야기를 했어요. 어이구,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. 개인적으로 나도 그래프를 보면은 숨이 턱턱 막히고 뭐 그렇습니다. 뭐 그건 그거고, 지문 내용인데 오늘 요거를 조금 강조를 할까 해요. 이 부분. 어, 이거를 물어본 친구들이 굉장히 많고 나도 궁금했기 때문에 일반사회 선생님한테 가서 여쭈어보았습니다. 선생님, 도대체 이 말은 무슨 뜻인가요? 해서 이제 쌤이 알게 된 내용과 지문에서 찾아낸 내용을 가지고 한번 같이 풀이를 하려고 합니다. 음, 다 부분이 많이 어렵다는 친구가 있어서 다도 열심히 볼 거고, 뭐 거의 가, 나 빼고 다시 다 해달라는 거죠, 사실 이 정도면은. 뭐 해서 요 부분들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